자, 그래서 여기 나온 many, much, a lot of, lots of 같은 경우는 뜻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많은이란 뜻이에요. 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다 이런 것처럼 이제 그죠? 명사를 수식해 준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다 지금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인데 오늘 이제 우리 미션 학습 목표처럼 많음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된다는 거죠. 많음을 약간 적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배울 거예요. 제가 일부러 다 쪼개놨어요. 형용사 좀 배우고 얘네들 배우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나갈 수 있도록 쪼개놨습니다. 자, 볼게요. 먼저 many, 많은을 의미합니다. many, 많은을 의미하고 셀 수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아, 우리 배웠던 거. 셀 수 있는 명사는 그때 말했다시피 숫자를 붙였을 때 되는 거라고 했죠. 그렇죠? One apple. 그래서 an apple이라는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Two apples 이런 것처럼 앞에 이렇게 숫자를 붙였을 때 의미에 맞고 이렇게 우리가 s를 붙일 수 있는 것을 수식을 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한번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I bought many books 이렇게 되죠. 나는 샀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책들, 그래서 많은으로 끝났으니까 뭐뭐 은 형용사라고 했죠. 근데 수량을 나타내니까 수량 형용사인 거야. 많은 책들을 샀다 해서 잘 보시면 해석 깔끔하게 됐죠. 많은 책들을 샀다 이렇게 되고 책 다음에는 어떻게 되세요? S 붙어야 되죠. 왜? 많은이란 것은 두 개 이상이죠. 그죠? 근데 책은 아까 셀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books 이렇게 써야 됩니다. 학교 시험이라든지 뭐 여타 뭐 공무원 시험 이런 데서는 뭐 공무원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진 않겠지만 S가 없이 그냥 many book 나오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그죠? 두 개 이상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S를 붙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I can see. 나는 can see. 볼 수 있다. 뭐를? 많은 돼 있고요. 많은 그 다음에 hot dogs 돼 있죠. 핫도그들을 볼 수 있다. 역시나 many 다음에 그쵸. 바로 S 이렇게 붙어야 된다는 겁니다. S 붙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여기 만약 이거 되겠어요? 그럼 셀 수 없는 명사는 올 수 있겠어요? 우리 셀 수 없는 것 중에 액체 뭐 있어요? Water. Water. 물이죠. Many water 이렇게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얘는 왜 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정말 연습을 많이 했던 거죠. Milk. 우리 엘에이 할머니들이 말하는 미역국. Milk. John, milk 어디 있어? 어? Milk는 이렇게 올 수 있을까요? Many 뒤에? 안 되죠. 역시나 셀 수가 없기 때문에. Many money 될까요? Many money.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셀 수 없는 명사로 그때 분류를 했었죠. 그죠? 이런 애들은 예, 아웃이라는 겁니다. 집에 가라. 집에 가. 네, 다음으로 이어가지고 볼 게 이제 바로 이겁니다. 이제 much가 되겠습니다. 역시 똑같아요. 많은을 의미합니다. 많은 의미하고 셀 수 없는 명사. 바로 이게 이제 이게 관건이 되는 거죠. 우리가 명사를 공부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숫자를 붙여가지고 셀 수, 이렇게 붙일 수 없는 명사는 다 이제 셀 수 없는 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설탕 한 스푼 갖고 와라 이렇게 말하지 설탕 한 개, 설탕 두 개 이런 식으로 잘 하지 않잖아요. 혹은 물, 물 하나 가져와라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보통 다 단위를 쓰죠. 물 한 컵 이런 식으로. 바로 뭔가 숫자를 붙일 수 없는 명사는 이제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하고 이때는 many가 아니라 much를 붙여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예문 보면요. She put much sugar in the soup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녀는 put, 놓다, 두다, 어, 쌤, puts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현재형일 때고 put의 과거형도 put입니다. put은 put, put, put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put, put, put. 좋아요. 그래서 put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놓았다, 두었다라는 이제 과거 형태입니다. 그녀는 이제 놓았습니다. 두었습니다. Much sugar. Sugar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래서 앞에 much, 많은 설탕을 두었습니다. 끝에 in the soup, 장소가 되는 거죠. 어디다가? 바로 그 찌개 혹은 숲에다가, 습에다가 설탕을 이렇게 많이 넣었습니다. 많은 설탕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미스터 Kim has much money in his safe 이렇게 돼 있죠. 미스터 Kim, 자, 미스터 Kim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돈을, 역시나 돈 같은 경우에도 셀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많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에 장소 나와 있네요. In his safe. 이때 safe는 안전한 뜻이 아니죠. 그죠? 안전한 하고 관계가 있는 장소겠네요. 돈을 어디다가 안전하게 보관합니까? 그쵸? 바로 금고가 되는 거죠. 따라해보세요. Safe. Safe. 좋습니다. 그래서 금고에다가 많은 돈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 이렇게 much를 보통 쓰는데 만약에 이 much 대신에 여러분들이 many를 앞에 적었다 이러면 맞아요? 틀려요? 틀린다는 거죠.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와, 이래서 선생님, 어, 머리 아파요. 우리말하고 좀 다르네요. 머리가 아프네요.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쵸? 기억을 해야 되죠. 맞아요. 그리고 동시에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many냐 much냐 고민을 안 해도 돼요. 왜? 뭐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배울 표현 바로 a lot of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막 쓰면 되는 거거든요. A lot of를 쓰면 된다는 겁니다. A lot of 돼 있죠? A lot of. 요걸 이제 of를 너무 강하게 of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실제로 원어민들은 a lot of를 흡사 우리 a lot of, a lot of 하는 것처럼 a lot of 이렇게 발음합니다. 따라해주세요. A lot of.
A lot of. 이렇게 하다 보면 a lot of 아무리 빨리 해도 잘 들려요. A lot of, a lot of. 많이 한 뜻이고요. Lots of 따라해보세요. Lots of, lots of, lots of 하지 마세요. Lots of, lots of. 그래서 a lot of, lots of. 실제로 거의 다 이렇게 발음해요. 이렇게 해야 여러분 나중에 들려요. 실제로 현지에 가가지고 쌤, a lot of도 못 들었어요. 이러지 마시고요. 제대로 처음부터 배워야죠. 저도 이제 교포 친구들한테 처음 배운 단어들은 절대 안 까먹어요. <laughs> 절대 안 까먹어. 그리고 다른 원어민들 만났을 때 다 들려. 왜냐면 처음부터 그렇게 배웠으니까. 자, 많은을 의미하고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만능이야, 얘네들은. 그러니까 뒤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a lot of 쓰면 되는 거야. There are a lot of questions. 원래는 뭐 쓸 수 있어요? questions니까 many 쓸 수 있죠. much 안 되죠? 근데 a lot of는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질문이 있다. I have a lot of work. Work는 셀 수가 없어요. 일. 일이란 건 이제 덩어리잖아요. 일이 힘들다, 어떻다, 일이 뭐 많다. 그래서 a lot of work. 그래서 s 안 붙었죠, 그죠? 그래서 이럴 때도 a lot of 무난하게 쓸 수 있다. 만약 한 칸만 있다. 뒤에 거지 영 애매하다. 그러면 a lot of 쓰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일이 많이 가지고 있다. 나는 가지고 있다. 많은 일을 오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됐고요. Question 나온 김에 요거 한번 발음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같은 경우. 자, 발음 클리닉 다 왔습니다. 많이 이제 틀리는 게 이 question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question. 저도 이것 때문에 친구들한테 지적을 되게 많이 당했거든요. 한국 사람 거의 다 그렇게 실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question이 아니라 쿠, 에. 따라해보세요. question. 다시 question. question. 빨리 해볼게요. ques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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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힘들면 코에, question, question, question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Question, question, question 이렇게 하면 훨씬 잘할 수 있습니다. 기타 단어로 뭐가 있을까요? Queen 이렇게 말하면 가끔 못 알아들을 때 있어요. Queen 따라해보세요. Qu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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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en. 저 여왕을 봐라. <gasps> Look at the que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Look at the queen. 아무리 빨라도 queen. 이게 원칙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부터 제가 끝날 때도 퀴즈라고 안 해야지. 퀴즈 아니라 quiz, quiz. 따라해보세요. quiz. 한 번 더. quiz. 이렇게 됩니다. 자, 발음 클리닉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끝날 때부터 이제 quiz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제 퀴즈 답이요 맨날 이렇게 치다가 이런 거 듣고 나면 퀴즈 답이요 이렇게 <laughs> 올리더라고요. <laughs> 완전 귀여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생활 영어하고 관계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스마일맨 한번 붙여주지. 뿅. How many? 이때 how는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라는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이것도 많은이라는 뜻이긴 하지만 조금 약간 뉘앙스 다르긴 한데 일단 얼마나 많은이라는 뜻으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행 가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 Many 다음에 당연히 셀 수 있는 명사가 오고 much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겠죠. 보세요. How many? 얼마나 많은 people, 사람들이 are there, 장소죠. 거기에 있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냐? How many people are there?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how much, 얼마나 많은 money, 돈을 do you have? 너는 have, 가지고 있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how many, how much 다음에 역시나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이런 식으로 많이 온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가령 how many, how much 관계없이 요 다음에 players, 선수들이 왔다. 선수들이. 그러면 요거는 many가 와야 될까요? much가 와야 될까요? S 붙었으니까 이때는 many가 와야겠죠. How many players? 다음에 너는 봤니? 아, 뭐 did you see? 이런 식으로. How many players did you see? 너는 몇 명의 어, players, 선수들을 봤니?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일단 제 기본은요. many는 셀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much는 셀 수 없는 거하고 이렇게 궁합이 맞다, 쿵짝이 맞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